육 개월, 뭐 칠 개월, 팔 개월 막, 막 이런 것처럼 배는 많이 나왔는데
몇 개월인데?
네, 육 개월.
육 개월이요?
네.
음. 얘기해보세요 그냥.
지금 동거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. 근데 사실
아, 혼인신고.
안 하고?
네, 아직 혼인신고는 안 하고 동거하고 있는데 사실 지금 신랑이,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지금 많이 필요할 텐데 집에 잘 안 들어와요.
음.
집에 잘 안 들어오고 가끔씩 물건을 던지기도 하고 이제 뭐 세게 때리거나 그러진 않는데 머리를 콕콕 쥐어 박는다든지 그렇기도 하고.
술도 먹고 그래요?
술은 안 먹어요.
술은 안 먹어?
네, 술은 안 먹고 그냥 뭐 기분이 안 좋거나 그러면은 물건을 집어 던질 때도 있고 자기가 화가 나면은 그 순간 좀 주체를 못할 때가 있거든요. 근데 그때만 아니면 또 너무너무 좋은 사람이어서 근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술, 남자친구는 좀 아직 결혼하고 싶은 생각이 없는 것 같고 근데 헤어지고 싶진 않은데 제가 너무 좋아하기도 하고 애 아빠이기도 하고 해서
애 아빠이기도 하고.
네.
아,
네.
아빠 없이 좀 키우기도 싫기도 하고.
내가 그냥 질문을 하나 할게.
네.
배불러 갖고 그냥 뭐 임신해가지고 전보로 이제 오늘은 이렇게 구독자로 왔잖아요.
네.
근데 다른 데 가서도 전 봐봤어요?
아니요.
내가 처음이야?
네.
아,
내가 제일 무겁다 그러면 말하기 힘들 것 같아서 조금 응용해 보려고 그랬어요.
네.
그러면 임신해서 왔으니까
네.
후, 이 사람이잖아, 그죠? 이 사람 지금 운동해요? 뭐, 뭐 운동하는 거 맞죠?
네, 운동하고 있고요.
무슨 운동하는데?
헬스, 네.
아, 했어요.
혹시 거기서 만났어요?
네.
맞아요?
네, 헬스장에서 만났어요. 사실 지금 저도 너무 좋기도 하거든요. 네, 가끔 그냥 폭력적인 면이 있는 것 같기도 한데
음, 저를,
그래도 그 순간만 잘 넘기면은 또 괜찮으니까. 그리고 일단 또 애기 아빠기도 하고 지금 네.
뭔 말인지 알겠어요.
애
아빠기도 하고, 어? 술만, 술도 안 먹고 안 먹는다며?
네.
술도 안 먹고 순간적인 거면 뭐 넘어가면 되고. <laughs> 어우, 무거워라. 그냥 이렇게 얘기해. 사람이
네.
나쁜 놈도 다 나쁘지 않아요.
네.
한 부분이 그나마 나쁜 놈으로 만드는 거고, 그 한 부분이 남한테 피해를 주는 거야.
네. 음.
어?
네.
근데 그거 하나 빼면 하고 생각하는 사람은 어리석은 거야.
응?
네.
네.
피해를 받으면서 그거 하나 빼면. 남은 얘기할 수 있어.
음.
제삼자는 저거 하나만 빼면은 괜찮은 놈인데
아니, 제가,
음.
지는 피해를 안 보니까.
음.
근데 본인은 막상 피해를 보고 있는 당사자야. 그리고 임산부야.
네.
집에서 안 들어와.
네.
뭐 막 폭력을 막 써요?
약간 폭력적이긴 한데 그냥 막 때리거나 이런다기보다는
음. 약간 폭력은 어,
뭐가 약간인 거야?
그냥 기분이 안 좋거나 좀 화가 나거나 좀 그럴 때는 물건을 던지기도 하고 그리고 뭐 가끔 머리를 뭐 쥐어박기도 하고.
음, 음, 아, 지어받고,
네.
그러면 <clears throat> 그냥 폭력적인 사람이에요. 어, 물건 집어던진 놈은 나도 집어던질 수가 있는 거야.
음.
알았어요? 그게 왜냐면 이 사람 사주 자체에서 내가 딱 보면은 남자지만 도화도 있고
네.
응?
인기 많았을 것 같아. 솔직히 얘기하면 본인도 그랬어요.
네.
인기 많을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쥐뿔에 지가 지를 망치는 화개도 선명히 가지고 있고,
네.
응?
내가 가끔 점 보면은 당신은 살이란 살은 다 갖고 있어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래서 살 좀 재우고가 다는 안 재워도 두 개는 재워라 된다는 소리겠지.
몇 개,
음.
근데 이 사주가 딱 그러거든.
음.
그러다 보니까 내가 보기에는 여자들이 좀 잘 딸 것 같기도 한데 걸려든 게 당신이겠지.
거기,
예? 당신도 도화가 있고. 근데 어쨌든 지금 임신을 했어요.
네.
둘이서 내가 보기에는 못 살아. 나 그냥 딱 잘라 얘기해 줄게. 임신을 했는데 잘 살아 하는 건 부모님들이 하는 말이고 옆에는 친구들이 해줄 수 있는 말이겠지만 점쟁이는 이 상황까지 왔을 때 더 일이 커지기 전에는 그냥 점사는 솔직하게 봐주는 거예요.
네. 네.
나도 그냥 말로는 솔직히 말하기가 좀 거북해.
네.
응.
뭐 임신했다고 해서는 다 살겠지만
네.
자식,
낳겠지. 배가 불렀으니까. 근데 자식을 낳았다고 해서 다 잘 살지 않잖아.
네.
그죠? 그런 것처럼 내가 말을 조금 돌린 거예요. 본인도 내가 보기에는 못 산다. 이 사람은 쓰면 뱉고 달면 삼키고. 근데 가정이라는 게 써다고 뱉고 달면 삼키는 게 가정은 아니잖아.
네.
근데,
예, 가정에서도 그것이 될 거야. 근데 내가 보기에는 이 사람이 뱉기 전에 당신이 도망가. 나중에는.
음.
그 상황이 보여요. 이 사람은 지금은 내가 그랬잖아. 물건 집어던진다, 뭐 머리통을 때린다?
네.
뭐, 머리통,
때린다. 나중에는 예, 다 내 몸 전체를 때릴 수도 있고, 이 사주가
네.
폭군이야.
아.
술을 안 먹어도 폭군.
될 수 있어요.
네.
예?
그리고 또 하나, 여자 좋아해. 내가 보기엔 모르고 만나진 않았을 거라고 봐.
네.
그냥 콩깍지가 씌었겠지.
네.
예.
근데 본인이 좀 여우 같으면, 여우 같으면
음. 네.
나도 좀 마-, 설명이 편하겠는데, 내가 보기엔 본인이 쓴맛을 다 보고 나서 도망갈 것 같아.
네.
이게 점사 먼저 얘기를 하고 보는 거야.
네.
왜?
지렁이도 밟으면 꿈틀대잖아요.
네.
너무 힘들면 콩깍지가 벗겨지겠지. 벗겨지면 어떻게 해? 삼십육 개야.
음.
그러면 나는 그래요. 지금 집에도 안 들어온다며.
네.
난 그럼 지금부터 이별이라고 봐.
아.
근데 이걸 받아들였으면 좋겠다. 이 사람이랑 잘 살아보겠다, 뭐 해보겠다, 애기 아빠니까 잘 살아봐야지. 나는 요즘에 뭐야 미혼모, 그죠? 혼자 애 키우신 분들도 열심히 잘 사시는 분도 많아요. 그리고 나라에서 지원도 많이 나와.
음.
살펴보면은 모르고 못 받으신 분들 있지만 악착같이 찾으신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.
네.
예?
한번 눈먼 돈이라 그러는데 내가 받을 수 있는 권리 있는 돈들이야. 내 권리가 있는 돈이야.
음.
차라리 그런 지원이 더 아빠 노릇을 할 것 같다. 내가 보니 이 사람보다는. 이 사람이 애 분유 짜주는 것보다
어?
네.
사달.
내가 나라의 지원을 받는 그 분유가 더 안전할 것 같고 꾸준할 것 같아.
예, 그만큼
무책임하다는 거야, 이 사람.
음.
알았을 텐데 본인 모르지 않았다고 봐요. 근데 본인 스스로가 그냥 사랑했으니까, 그죠?
네.
사랑했으니까. 그리고 나이도 내가 보기에는 어리지도 않아 보이네. 그죠? 솔직히 삼십 대 중반이면은 알잖아요.
얼마큼?
이십 대도 아니고. 내 이십 대만 돼도 아유 이랬을 텐데
네.
남자 집에 안 들어오죠?
요즘 집에 잘 안 들어오고 전화해도 잘 안 받고.
응.
여자 있어요. 내가 그냥 바른 소리 해줄게. 놀라지 말아요.
네.
알았죠? 배불렀으니까. 여자 있어요. 상상, 내가 이거 안 놀랄 것 같다. 그 본인이 알 것 같아. 그럴 거라는 걸. 아니길 바라는 마음으로 왔을 수도 있다. 내가 그냥 질러보는 거예요.
네.
그냥 있다고 볼게. 그냥 뭐 무겁든 가볍든 그냥 밖에서도 여자 만나.
이 사람.
음.
그리고 무책임한 사람이라고 했잖아.
네.
그러니까 당연히 재미없는 임산부는 내 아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. 무겁겠지, 지 마음이.
네.
무거운 건 보고 싶지 않은 무책임이잖아.
네.
그러니까 안 들어오는 걸 거야. 그렇다고 해서 본인하고 내가 보기엔 말을 잘 섞는다? 그것도 아닌 것 같다. 본인만 갈증나고 있다 지금. 배는 불렀고 산딸은 돼가고 이 남자는 딴짓하고 앉아있고 집에 들어오지도 않고 뭐예요? 멀쩡히 생겨가지고.
내가 그냥 본인 마음속에도 있긴 있을 거야 이런 생각이, 그냥 내가 혼자라도 잘 키워야지 하는 마음이 있죠. 솔직히 생각해 본 적 있어 없어요?
있어요. 그래도 애가 아빠 없이 크는 게 너무 싫어서.
다들 어우 머리야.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줄게요. 알아요, 나도. 부, 남녀가 만나서 내가 보기에는 보, 본인 혼인신고했어요?
아니요.
봐봐. 나는 항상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가정이 잘 들어서고 나서 자식을 낳아라. 가정은 남녀를 얘기하는 거야.
네.
자식이 어리서도 남녀가 헤어지면 가정이 깨졌어요 라고 내가 매일 얘기해 주죠.
네.
가정은 남과 여가 딱 서 있는 모습이 가정인 거야. 거기 아이 백 명 있어도 남녀 둘 중에 누가 하나 헤어지거나 죽거나 없으면 가정이 깨진 거야.
음. 네.
가정이 제대로 서고 나서, 그리고 나서 아이가 있다. 응?
네.
아이가 있기 때문에 아빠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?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. 충분히 당연하지.
네.
하지만 그 생각으로 지금 이 남자한테 질질 끌려갔다가는 길지도 않아요. 이 남자 본인하고 안 살아. 지금은 임신했고 하고 하니까 지금 동거했잖아?
네.
뭐 어쩔 수 없이 지금 뭐 임산부한테 뭐 이러라 저러라 하겠어? 신경 안 써. 내 보기엔.
음.
본인이 이것저것 얘기를 안 해도 알 것 같아. 뭐 금전이고 뭐고 다 지금 힘들어 본인.
네.
어? 그죠? 내가 그냥 이 얘기 하나는 해줄게. 내가 지금 이 남자 요구를 하든 이 남자 여자가 있어요 해도 본인 귀에 안 들어와. 왜?
네.
이 생각이 지금 잘 잡. 첫째는 본인이 콩깍지 씌운 마음이고 그 마음이 이 아이를 갖게 했고, 그 다음에 이 아이를 가졌을 때도 그 마음 때문에 배가 불러오는 시간이야.
네. 네. 네.
여러 가지 갈등에서도. 그쵸?
네.
지금은 그 집착을 이 아이로 더 단단하게 만들어서 애 아빠라는. 차라리 지금부터 본인이 단단해져. 어차피 그 애는 낳아야 돼요.
네.
본인 사주팔자엔 원래 내 자식 보기가 힘든 사주야.
음.
나는 애가 잘 흘릴 수도 있는 사주기도 하고, 알겠지?
네.
임신은 잘해줘.
네.
내 팔자 내 자식 보기가 조금 힘든 사주지 없는 사주는 아니지.
가 있겠지.
네.
근데 그런 사주가 내 자식을 가지면 고력이 많다.
음.
자식을 얻었으니 그만한 고력도 와. 내가 보기엔 지금 그 고력을 지금 본인이 겪고 있는 것 같아. 팔자에 내가 갖기 힘든 걸 가졌으니 이 정도 고력. 가진 건 가진 거고 애는 축복이잖아요. 어떻게 보면 충분히.
네. 네.
근데 그 고력만 잘, 그 고력이 좀 내가 보기엔 좀 높고 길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하지만 내가 고력 끝에 낙수는 있을 거다. 내가 애는 뱃속에 애는 너무 잘 뭐 본다 안 본다 떠나서 내가 얘기해 주면은 애는 잘 잘라낼 것 같아.
내가 나중에 자식 덕은 있을 것 같아. 요즘에 뭐 속 안 썩어도 자식 덕이에요. 그런데 내가 보면 그 이상일 것 같아. 덕은.
그러니까
네.
어, 그냥 이 애는 잘 키워야 될 거 아닙니까?
네.
그죠? 지금 뱃속에서도 거의 뭐 육 개월 컸는데 나중에 애는 잘 성장하는 똑똑한 애가 나올 것 같아.
네.
하지만 그 애를 키우는 고력이 좀 많이 따를 거야. 고생이.
네.
그리고 본인도 마음이 단단하지 못한 사주기 때문에 어? 이제부터 우유부단하면 안 되고, 이 남자 기다리지 말고, 그렇다고 내가 지금 배불렀는데 헤어져 이것도 아니야. 이것도 잔인한 소리야.
네.
하지만
내 독립적인 사고방식, 내 독립적인 자립심을 꼭 지금부터 가져.
네.
애를 위해서라도.
네.
어? 혼인신고 해가지고 바로 이혼해도 뭐 하나 많아야.
음.
차라리 이전에도 싹수를 좀 본인이 노력해서라도 봐. 얘를 위해서. 막말로 이런 아빠는 아예 없는 게 나을 수도 있어. 응? 뭔지 알겠어요?
어?
알겠습니다.
이 남자한테 의지하느라고 본인의 아이한테 해줄 수 있는 것도 못 해줄 수도 있다.
어?
음.
그러면 아이는 상처받지.
네.
그래서 애들도 상처를 받아요. 내가 너무 앞서가는 점사를 좀 봐주고 있는데, 그냥 지금부터 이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어.
네.
그냥 내가 혹시 이 남자가 없다면 나는 어떻게 얘를 키우지?
음.
그렇다고 다른 사람을 생각할 상황은 아니잖아.
네.
그죠?
해서 그거를 가-, 많이 연구하고 의지를 기르고
음.
알아도
보고 해야 될 것 같아. 내가 보기에는 지금 본인 사각이야. 하지만 사각이라도 구멍은 있다.
네.
그래서 내가 구멍을 지금 공부하라고 얘기한 거예요. 안 그러고 지금 막연하게 이 사람만 계속 정신 차리겠지 또 한단 말이야.
음.
본인 마음이 약해져서 이러다가 정신 차리겠지. 보통 여자들은 임신을 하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 아유, 애 아빠니까 임신했으니까 지가 정신 차리겠지. 근데 똑같아. 그럼 그 다음에 뭐가 위안이냐? 이제 애 낳고 나면 지가 정신 차리겠지. 새끼가 눈에 보이니까.
음.
안 그래요. 물론 다는 아니지만, 어?
다
는 아니지만 적어도 내가 이 사람은 안 그럴 거라고 본다. 그러니까 기대치를 낮춰.
알았죠?
알겠습니다.
독립심을 기르세요.
네.
이렇게 얘기해서 미안한데 어쩔 수 없다. 점쟁이는 뭐.
네.
점사가 그래요.
네. 알겠습니다.
독립적인 사람이 돼보세요. 애를 위해서라도. 네, 거기까지 볼게요.